다시델렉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티베트와 Dalai Lama, Tibet 중앙정부에 대한 주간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대통령 펜파 체링은 유럽 국가 네 개의 공식 방문을 마무리했습니다. 멕시코 의회에서 Tibet 지지 시위를 벌였습니다. Tibet 의학중앙위원회가 Dalai Lama의 명예훼손 언론을 규탄했습니다. 뉴델리에서 두 Tibet 지지자와 관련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대통령의 약 이 주간의 유럽 국가 네 개의 공식 방문에 막을 내렸습니다. 사월 이십사일 영국에서 민주포럼 The Democracy Forum이 주최한 Tibet 중국 식민지 통치 칠십이 주년이라는 문제의 가상 토론에 참석했습니다.
Want to repeat what Lord uh, Charles Bruce uh, mentioned about uh, uh, the book nineteen eighty-four. So what we see in Tibet and in China is the George Orwell's uh, book turning into reality inside, where the state controls everything, every movement. So the Chinese government use, uses all kinds of artificial intelligence, whether it be electronic identification, whether it be geolocation, or these days now D N A sample collection or iris, uh, scanning of Tibetan people. All these are aimed at contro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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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more control, uh, whether it's the Tibetans or Uyghurs or the Mongols or Hong Kongers or even the Chinese people. But we suffer more.
사월 이십팔일 대통령은 스코틀랜드에서의 마지막 일정으로 시청에서 아버딘시의 명예의원 인데에브 가메 및 현지 Tibet 지원 그룹 멤버들을 만났습니다. 대통령은 에버딘 대학교에서 마틴 에 밀스 박사가 주최한 행사에서 백삼여 명의 학생과 교직원을 대상으로 Tibet의 과거와 미래라는 주제에 대한 연설한 후 스코틀랜드 공식 방문을 마쳤습니다. 에버딘 시로 떠나기 전에 대통령은 파이낸셜 타임즈의 아시아 뉴스 뉴스 에디터 무어 디키와 인터뷰를 가졌습니다.
런던에서의 마지막 일정으로 사월 이십구일 런던 안팎의 Tibet 청년들과 교류했습니다. 교류 중에 Tibet의 젊은 세대가 Tibet 자유투쟁에 기여할 수 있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그날 저녁에는 런던 Tibet 커뮤니티를 대상으로 연설하였고 참석한 손님 중에는 전 장관 게상 양기 다클라와 전 런던 Tibet 사무소 대표 체링 다시도 있었습니다. 사월 삼십일 노르웨이 방문에 앞서 런던 주말 Tibet 학교를 방문했습니다. 오월 일일 대통령의 노르웨이 방문의 첫 일정은 노르웨이 의회에서 시작되어 다양한 정당의 노르웨이 국회의원들을 만나고 교류했습니다. 노르웨이 녹색당의 의원이자 국회 상임위 상임위원, 외교 국방 상임위원인 라스무스 한손, 자유당 의원이자 에너지 환경 상임위원인 올라 엘베스투엔 의원을 만나 국영식민기숙학교 실시를 비롯해 Tibet 본토의 현재 상황을 국회의원들에게 알렸습니다. 저녁에는 노르웨이 Tibet 공동체에서 주최한 만찬에 참석했습니다. 오월 이일 대통령은 덴마크 코펜하겐에 도착해 첫 공식 덴마크 방문을 시작했습니다. 덴마크 Tibet 공동체 회장 덴벼 굴미, 덴마크 Tibet 지원위원회 의장 앤데르스 호이마르크 안데르센, 덴마크 Tibet 문화협회 회장 그레데 솔빅, 덴마크 자유 Tibet 학생의 티나와 크로디아 덴마크의 Tibet 공동체 구성원의 환영을 받았습니다. 그날 저녁에는 Tibet 청년들과 Tibet 본토의 현 상황, Tibet 중앙정부의 개발 프로그램, 가샥 행정부의 노력과 관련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청년들과의 만남에 이어 대통령은 Tibet의 역사적 독립에 기반하여 정부 및 국회의원들과의 새로운 정치적 참여를 통해 Tibet 중국 갈등 해결책인 중도 접근 방식에 대한 큰 지지를 얻기 위한 노력을 포함하여 다양한 문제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오월 삼일 대통령은 코펜하겐의 크리스티안 보르송에 있는 덴마크 의회에서 덴마크 인민당 대표인 모르텐 에서슈모트 의원과의 만남을 갖고 공식 업무를 시작했습니다. 덴마크 공식 일정에 런던 Tibet 사무소 대표 소남 프라시와 피소 로추, 덴마크 Tibet 공동체 회장 덴파 귤멧, 덴마크 Tibet 지원위원회의 안데르스 호미와르크 안데르센, 한네 베스 웨펠리로 동행했습니다.
사월 이십육일 멕시코 의회 정기국회에서 살바도르 카로 카브레아 의원과 이네스 파라 후에레스 의원은 자리에서 일어나 약 이십 분간 Tibet 국기를 휘날려 Tibet 자유를 외쳤습니다.
Le damos la más cordial bienvenida a este recinto. Le deseamos mucho éxito en su nueva gestión, en su responsabilidad como embajador de China en México, eh, y nos da mucho gusto recibirlo aquí como embajador de la República Popular de China. Adelante.
Free Uyghurs! No concentration camps!
Bienvenido, señor.
No concentration camps! Liberen los uigures, cancelen los campos de concentración.
이번 조치는 멕시코 주재 중국 대사가 국회의사당에 참석한 것에 대한 응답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두 의원은 지난해 십일월에 시작된 다섯 개 정당에 소속된 열아홉 명의 의원으로 구성된 Tibet를 위한 멕시코 의회 그룹의 창립 멤버입니다. 이 의원들은 몇몇 올해 삼월 Tibet 중앙정부가 위치한 Dharamsala를 방문하여 Tibet 대의를 지지하는 연대 시위를 보여주기 위해 Tibet 봉기의 날 육십사 주년 기념식에 참석했습니다. 이십이 개국에서 등록된 오백구십팔 명의 Tibet 전통의학 소와리그파 종사자들로 구성된 중앙티베트의학위원회는 사월 이십팔일 발표한 성명에서 십사 대 Dalai Lama에 대한 최근 허위 언론 보도와 명예훼손을 비난했습니다. 성명서에서는 십사 대 Dalai Lama와 관련된 편집된 영상이 중국 공산 요원과 일부 무책임한 매체에 의해 여용되어 Dalai Lama의 이미지를 비방함으로써 전체 불교 공동체와 Dalai Lama의 가르침을 따르는 사람들의 감정을 상하게 했습니다. 무책임한 언론은 십사 대 Dalai Lama와 그를 따르는 사람들에게 사과해야 합니다라고 발표했습니다. 저명한 사회주의 아이콘이자 전직 국회의원 Tibet의 친구 마두 리아예의 탄생 백 주년 기념식에 사월 삼십일 뉴델리에서 열렸습니다. 축하 프로그램에는 여러 정당의 지도자, 저명한 지식인, 사회주의 운동가, 고인의 친구, 인도 Tibet 조정사무소 및 Tibet 정착촌 삼밀랑의 대표들도 참석했습니다.
같은 날 저명한 사회운동가이자 전직 국회의원, 열렬한 Tibet 지지자인 파트마 미부샨 닐마라 대아반대 박사의 열다섯 번째 추모식을 뉴델리 엠피 클럽에서 진행했습니다. 이 행사에서 사회사업, 교육, 문화 및 보건 분야의 일곱 명의 선구적인 여성이 이천이십삼 년 닐마나 대사판상을 받았습니다. 수상자들 중에는 Tibet 중앙정부 보안부 장관 갸리 돌마도 있습니다. 마두라마예는 람 로하이 주종자이자 Tibet의 친구이자 열렬한 지지자였던 조지 버난드의 동료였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